보험금에 대한 상속세, 증여세 과세 여부는 어떻게 될까에 대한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아무개 씨는 사망을 하면서 가입하고 있던 사망보험금 6억 원을 상속인들이 수령을 하게 되었고 4억 원 정도 평가되는 주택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상속공제액은 10억 원으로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례에서 상속세가 발생할까에 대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보험금 6억 상속재산에 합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망보험금 6억 플러스 주택, 부동산 4억 계산을 하면 10억, 10억에서 상속공제액을 10억 원으로 가정을 하였기 때문에 상속공제액 10억 마이너스 하면 0원이 되고 상속세 과세 표준은 0원으로 상속세는 납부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당 사례에서 증여세는 발생을 할까에 대한 문제는 증여세 과세 대상이 없으므로 납부할 증여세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상속세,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는 것인지 사례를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금에 대한 상속세, 증여세 과세 여부 판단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험계약자 김아무개 씨, 피보험자 김아무개 씨, 보험 수익자 김아무개 씨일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보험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모두 김아무개 씨로 일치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해당 상품 만기 시에는 김아무개 씨가 그대로 수령을 하는 것이므로 상속세 및 증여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피보험자인 김아무개 씨가 사망을 하게 되면 사망으로 지급되는 보험금은 상속세 과세 대상이며 상속세를 납부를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험계약자 김아무개 씨, 피보험자 김아무개 씨, 보험 수익자 이아무개 씨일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수익자만 다른 경우가 되겠습니다. 해당 상품 만기 시에는 김아무개 씨가 이아무개 씨에게 증여를 한 것으로 되므로 증여세 과세 대상이며 증여세를 납부를 하여야 합니다. 피보험자인 김아무개 씨의 사망으로 지급되는 보험금은 상속세 과세 대상이며 상속세를 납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보험 계약자 김아무개 씨, 피보험자 이아무개 씨, 보험 수익자 김아무개 씨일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피보험자만 다른 경우가 되겠습니다. 해당 상품 만기 시에는 김아무개 씨가 수령을 하게 되므로 상속세 및 증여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피보험자인 이아무개 씨의 사망으로 지급되는 보험금 또한 상속세 및 증여세 과세 대상이 아니므로 납부할 세금은 없습니다. 네 번째, 보험계약자 김아무개 씨, 피보험자 이아무개 씨, 보험 수익자 박아무개 씨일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모두 다른 경우가 되겠습니다. 해당 상품 만기 시에는 박아무개 씨가 수령을 하게 되므로 증여세 과세 대상이며 증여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보험 계약자인 김 씨가 사망을 하게 되면 권리에 대한 상속세 과세 대상이고, 피보험자인 이아무개 씨가 사망을 하게 되면 김아무개 씨가 박아무개 씨에게 증여한 것으로 보아 증여세 과세 대상이며, 보험 수익자인 박아무개 씨가 사망을 하게 되면 상속세 과세 대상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외형적인 모양으로만 간단하게 판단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상속세 및 증여세 과세 여부는 다른 여러 조건을 확인할 필요가 있으며 상황에 따라 변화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반드시 컨설팅 후 실행하도록 합니다. 관련법 내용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점별 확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해당 내용은 단순한 예시일 뿐 상황에 따라 모든 내용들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상담을 통한 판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